너브가스 맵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이뻐요. 네, 안 이쁩니다. 네, 일단 오늘 첫 경기 플레이즈 클랜과 컬랩스에서는 컬랩스 클랜이 기권했기 때문에 플레이즈 클랜이 8강에 자동 진출했고요. 두 번째는 트라이브파크와 종텐 2팀에서는 트라이브파크가 8강에 진출한 상태이고 그 다음 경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We have secured the positive location of the object. That's a go and seize it quickly.
일단 RedBlossom 선택, 네, 일단 눈통 패스했죠. 네, 일단 그러면은 중에서 오는 작업들을 피해서 잘 해봐야죠. <laughs> 아, 제가 감히 무슨 수지와. <laughs> 네, 쌤 그냥 들어왔네요. 네, 그냥 다 머리야.
Established. All enemies are down.
어떻게 머리가 저분들한테는 커 보이나? 네, 프리미엄 3000K? 비싸요.
We have secured the positive location of the object.
<laughs> 생각보다 많이 비싸더라고요. 우리는 한 두세 시간밖에 사용하지 않는데.
That's a go and seize it quickly.
1일에 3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Incoming! Take grenade!
네.
Grenade!
네, 오토매토님 그냥 자신있게. 하지만 중스나에 막혔죠. 네, 호크님이 네, 마시고. 네, 3명 대 3명의 상황. 네, 하루에. 일단, 빠구비님이 중 쪼면서 가고 있는데요. 네, 쌤 안에 분명히 한 분 정도 이상은 있지 않을까. 아, 네, 소닐님이 이쪽에 있고요. 역시 커터님이. 일단 다 가까운 위치에서 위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분할 사용은 없는 것 같던데? 네, 일단 소닐님 혼자. 아까 소닐님 잡아주세요. 네, 양팀 2명 대 1명 남은 상태에서 하지만 피가 약간 반피도 안 되게 있는 것 같아요. 두 명 모두. 네, 국맵님 욕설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대0으로 칵테일 클랜이 앞서가고 있는 상황. 네, 1대1 상황까지 만들어내네요. 네, 호크님은 아까 라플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일단 개구에서 나와서 쏜 걸 봤기 때문에 천천히 걸어서. 네, 사이드 버튼 설정 관련해서 전달했는데요. 언제쯤 될 건지에 대해서는 작업 소요 시간이 그쪽 분들이 정하시는 거고, 네, 그쪽 분들 작업하시는 거라, 다시 여쭤보고 빠르게 빠르게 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서로 만나서 싸우나요? 일단 호크님이 살짝 빠지고, 네, 아, 네, 피가 없었던 게 약간, 그리고 아래에서 위가 더, 아닌데, 위에서 아래가 더 나을 텐데, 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1대1로 <laughs> 진행이 됩니다.
Mission failure. All of our forces are down. We have secured the positive location of the object. That's a go and seize it quickly.
8시 반에 진행이 되어야 하는 경기라면 그 전에 꼭 무리하게 진행 안 하셔도 돼요.
네, 일단 1대1로 매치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Incoming! Take cover!
단판 맵이기 때문에 두 팀 모두 많이 긴장하고 하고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말씀하세요, 조원사님. 보고 있어요. 네, 눈통에 있는 달롱님을 대표님을 자르시고, 네, 지금 쌤 쪽에서 다 막힌 것 같아요.
We are under attack.
네, 한 분 너무 오래 잡지 말고요. 쌤 쪽 많이 잡아주세요.
Reloading. Contact.
Mission failure. All of our forces are down.
아, 네, 이렇게 해서 또 2대2 상황인가요? 아, 2대1로 레드블로썸이 1라운드 앞서가고 있습니다.
We have secured the positive location of the object. That's a go, and seize it quickly.
탑뷰 너브가스는 위에서 보이는 게 없으니까 오래 잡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눈밖에 보이지가 않아서. 네, 일단 중은 토마호크 토이 해머였나요? 일단 슈닐님이 개구 전담이신 것 같고요. 일단 오토매틱만 미안해요. 오토매틱님만. 아, 발음이 힘들어. 일단 두 팀 아까보다는 살짝은 덜 적극적이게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비매는 싫어요. <laughs> 비매는 너무 싫어. 이게 내 솔직한 마음이에요. 날 이해해줘요. 네, 발음이 세요. 어렸을 때 교정을 했거든요. <laughs> 혀도 짧아요. 네, 저는 그냥 그렇게 생겼어요.
Enemy contact.
Mission failure.
<laughs> 네, 아직 쌤에 있는 분한테 잘리고 이렇게 3대1로 두 라운드 레드블로썸 클랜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All of our forces are down. We have secured the positive location of the object. That's a go, and seize it quickly.
아, 정말 조원삼님 말이야 방구야. <laughs> 어떻게 반응을 해야 돼 내가. <laughs>
Tango.
논리가 너무 이상하잖아요.
Incoming! Take cover! We are under attack.
일단 네, 아, 검으로 방어하시는 분들 그냥 나가네요. 네, 검으로 다 나갔습니다. 민님이, 아, 네, 검개구에서 나오는 분을 라플이라 자르지 못했네요.
Reloading.
지금 3명 대 3명인 상황에서, 아, 네, 커터님까지 잘리고 3명 대 2명인 상황.
Enemy down.
네, 일단 방어하시는 분들 모두 탈출 지역에, 탈출 맞죠?
Object is secured.
아, 탈취? 아무튼 나가 있는 상태. 하지만 3명으로 수적으로 우세하기 때문에 여기서 빙을 치고 나오거나 연막 치고 나오거나 약간은 좀 힘들 수는 있겠지만, 죄송해요. 너무 격한 반응이었나요? 할매 같은 단어였나? <laughs> 네, 여기서, 네.
Mission accomplished. All enemies are down.
역시 3명이라는 거는 검이랑 중이랑 같이 나왔던 건가요? 네, 그렇게 싸먹히면은 힘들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 3대 2로 1라운드밖에 차이가 나지 않은 상태에서 공수전환이 진행됩니다. 탭키 한번 눌러주세요. 슈닐님과 호크님이 1등을 각각 차지하고 있네요.
Movement. Check the advance of the enemy.
네, 중으로 많이 가시네요. 네, 눈통 패스하는 거를, 네, 기스비님을 잡으시네요. 네, 기스비님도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금방 안 들어가신 것 같아요. 네, 일단 제일 앞서가시는 분 거 잡는 게 좋죠. 네, 눈통 뛰어가신 분. 네, 일단 쌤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네, 오토매틱님 혼자 남으셨는데요.
The enemy has object.
네, 대회하다 튕긴 적 많아요.
Prevent their escape.
우리 방송 대회 처음 오셨나요? 저번 주에도 튕겼었고 저저번 주에도 튕겼었어요. 네, 여러분들과 동일한 현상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인지하고 있고요.
Mission failure. All of our forces are down.
팀포요님들 진짜 너무 그거 재밌었어요. 스프레이. <laughs> 저희 그거 접수받고서 굉장히 깜짝 놀랐잖아요.
Movement. Check the advance of the enemy.
와. 아, 그래요? <laughs> 아니, 홈님이었나? 네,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네, 일단, 네, 4대2로 RedBlossom 클랜이 2라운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쌤에 있는 분 봤고요. 네, 중 패스하고 가고 있는데, 좀만 천천히 돌려주세요. 네, 건복이 아니라 가복이었군요. 헷갈리네요, 맵이. 너무 빠르게 빠르게 돌려가지고, 네, 쌤에 있는 부분까지 지금 2명 대 3명의 상황. 네, 지금 다시 2명 대 2명. 아, 네, 징징이님 혼자. 네, 일단 쌤에 있는데요.
Mission failure. All of our forces are down.
더 이상 뒤로 물러설 곳이 없었어. 브라운님 방송이요?
Movement. Check the advance of the enemy.
여러분들 원하세요? 원하시면은 제가 마이크를 기꺼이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면 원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눈통은 교전이 좀 늦죠? 네. 중쪽 카쿵님이 전진하셨고요.
Grenade! Reloading.
네, 눈통보다는 네, 중으로 많이 잡아주세요. 네, 아, 네, 스나끼리의 싸움이 있었을 텐데.
Mission accomplished. All enemies are down.
네, 5대3으로 RedBlossom 클랜이 앞서가고 있고 1라운드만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Movement. Check the advance of the enemy.
네, 이번에도 중싸움으로 먼저 진행이 되고 중에서 많이 교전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네, 살짝, 네. 손일님의 황금 토마호크가 먹혔네요. 자, 네, 중에서 싸움, 아, 네. 기스비님이 2kill을 하고 장렬히 전사하셨어요. <laughs> 지금 3명 대 3명. 네, 2명까지. 일단, 까꿍님이 중에 작업을 하시고요. <laughs> 일단, 달롱님이 눈통 쪽인가요? 네, 까꿍님이 스나를 드셨네요. 네, 죽기가 가능하니깐요. 일단, 스나분은 라플이 어딘가에서 나오시, 아, 네, 쌤에 이미 호크님이 계셨네요. 네, 까꿍님 혼자. 스나 안 바꿔도 될까요? 원래 스나수 있을 수도 있어요. 서든보다 못한 게임이라니. 진짜 게임 프로처럼 오버하고 소리 지르고 할 순 있겠죠.
The enemy has taken the object. Prevent their escape.
하지만 자제하고 있습니다. 네, 까꿍님이 혼자. 네, 까꿍님이 1라운드만 따면은 금방 8강에 진출하는 거기 때문에 부담이 많으실 수 있어요. 네, 네, 1kill. 일단 2명 대 1명. 네, 하지만 여기서 먹히지가 않았네요.
All enemies are down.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5대 4상으로 아직까지는, 네, 아유, 채팅창에 욕이 그냥. <laughs> 네, 일단 5대 4상으로 아직까지는 RedBlossom 클랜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Movement. Check the advance of the enemy.
오버하고 싶은데 굉장히 자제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굉장히 얌전한 해설을 하고 있어요. 아, 발목 맞은 것 같아. <laughs> 소리 질렀어. 안 돼. 그러면 나 혼나. <laughs> 네, 일단 양팀 한 명씩 죽으신 가운데, 아, 네, 스나분이, 아, 라플이 잘렸네요. 네, 일단 4명 대 3명. 아, 네, 지금 검인가요? 네, 검에, 아, 오토매틱님이 또 까꿍님 혼자 남았어요. 네, 일단 또 3명 대 1명 아까 동일한 인원으로 계속 교전이 되고 있는데, 네, 네, 3대 세이브 가나요? 네, 오토매틱님과 까꿍님의, 아, 여기서 아깝게, 네, 여기서 5대5 매치 상황이 진행이 됩니다.
Mission accomplished. All enemies are down.
아, 세이브 이번에 좀 욕심 내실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깝네요.
Movement. Check the advance of the enemy.
네. 두 팀 모두 응원합니다. 어느 팀이 이겨도 저는 좋아요. 네, 멋진 경기 마지막 1라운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빠거비님 살짝 맞았어요. 네, 점프하는 스나분을 잡으시고, 일단 쌤에 지금 한 두 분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세 분인가요? 아, 두 분이죠? 세 분인가요? 안 들키겠어요? 핵 쓴다고? 보시는 분이 몇 명인데? 그건 참 양심 없고 허술한 행동 아닐까요? SS님이 참 좋은 말씀 해주시네요.
Enemy down. Tango down.
네, 4명 대 2명인 상황. 일단 두 분 다 중에 갇혀있는 상태.
Enemy contact.
아, 네, 스나. 네, 코터님 이번에 스나를 드셨네요. 네. 일단 3명 대 2명. 또 깍꿍님만 냅두고 죽으시면 안 될 텐데. 네, 해당 사항에 대해서는 방송 초기에 저희가 할 수 있는 답변을 일단은 드린 상태입니다. 지금은 대회 진행 중이기 때문에 대회에 집중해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 라운드가 매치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살아계신 5분 굉장히 긴장 많이 하실 거예요. 네, 일단 자리 잡고 여기서는 궁금하면 지는 거야. 진짜 궁금하면 지는 거야. <laughs> 징징이님 왠지 불안해. 궁금하면 지는 거라고. 아, 설마 안 있겠지? 여기 있을라나? 이러다가 죽죠. 네, 일단 코터님이 쌤 쪽을 먼저 쪼고 계시는데요. 일단 오, 1킬. 네, 시간은 30초도 안 남은 상황. 네, 2명 대 2명. 네, 일단 앞으로 바꾸시고, 아, 네.
Mission failure. All forces are down.
와, 두 분의 그 플레이가, 와, 양쪽으로 헤드헤드. 와, 네, 이렇게 해서 6대5로 RedBlossom 클랜이 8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두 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와, 같이 그냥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아.